벌려 야, 벌려. 짜고 치면 붙었다 알아?
야, 조금 벌려 이쪽으로.
야, 찍고 있어?
몇 층이요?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유튜브 출연했다. 이쪽으로 와. 너도 얘야 거기 이쪽으로 좀 더 와. 보여? 야, 이쪽으로 와.
아, 이 새끼. 찍고 있냐 지금?
거기 앉아.
왜 이 새끼야.
선생님 보이는데 앉아.
이제 왜 찍어 이걸?
Assalamualaikum.
자,
아, 너 나와 여자. 여자. 너 나오라고 야.
얘들아, Attention. 야, 여기 봐라.
지금 이거 유튜브 영상 찍고 있어.
자, 여러분들이 여기 지금 요거를 오픈을 하면은 여기에 뭐가 들어있냐면 여기에 패드가 들어있어요. 여러분들이 한 사람은
찐혁이다.
계속해서 여기 지금 심폐소생술을 하고 한 사람은 이거를 가져옵니다. 자, 여러분들이 심폐소생술 해줄 때 여기 봐라. 얘야, 여기 봐라. 자, 보통 오른손잡이를 할 때 왼쪽 팔을 쭉 뻗은 상태에서 깍지 끼고 이렇게 여기 살로 어디를 해주면 여러분들이 여기에 가슴 가운데 뼈가 있습니다. 여기 가운데 뼈, 여기 도톰한 부분으로 이렇게 압박을 해줍니다. 여러분들이 몸을 여기 등을 똑바르게 쫙 세운 상태에서 팔을 굽히지 않고 이 상태에서 눌러주는 거예요. 1분에 얘들아
1분에 30초.
눈을 선생님만 보는 거야.
1분에 30개씩.
1분에 몇 번?
30번.
100번 누르는 거야. 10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냥 그러다 뼈 부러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식으로 계속하는 거예요. 1분에 100번 합니다. 자, 그리고 한 사람은 이거 가져와. 제세동기 심장충격기는 갖다 주세요. 가져왔어. 그러면 이제 여기에 요걸 열면은 전원을 켜면은 멘트가 나옵니다.
성인용 모드입니다. 패드를 확인하여 주십시오.
패드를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패드 사이에 있는 필름을 제거하세요.
패드 붙이는 위치가 있습니다. 여기 그림이 있어요.
패드를 확인하여 주십시오.
자, 하나는 왼쪽 여기 보니까
패드 부착 위치를 확인하여 부착하십시오.
이쪽
그걸 떼면 어떡해요?
환자와 접촉 금지.
이렇게 붙입니다. 또 하나는 어디에 붙이느냐? 또 하나는 이쪽에 이렇게 붙입니다.
금지.
자,
전기 충격 준비 중입니다.
요거 검사를 다 끝낸 다음에는
버튼을 누르면 전기 충격이 가해집니다.
네, 여기 지금 전기 충격 버튼을 누르면은 전기 충격이 나가는 거예요.
전기 충격이 가해졌습니다.
네, 전기 충격이 가해졌어요.
압박을 시행하십시오.
그 다음에 다시 또 합니다. 이거를 여기 박자에 맞춰서 이렇게 계속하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은 여기서 또 충격을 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충격을 할 때 여러분들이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 여기 지금 전기가 건드리면은 그 사람한테 전기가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기 충격기를 쓸 때는 다 떨어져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 박자 맞춰서 충격한 다음에 또 여기 지금 1분에 100번 정도, 그리고 여기 중간에 숨을 쉬는 거가 있어요. 자,
종료 중입니다.
일회용 아니야? 일회용이야.
일회용 아니에요.
아, 저기 붙이는 거구나. 자석이구나.
자, 여러분들이 자, 주목. 자, 패드를 붙여줄 때는 이쪽에 하나, 그리고 이쪽 가슴 밑에 하나 붙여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게 되는데, 이렇게 붙여주게 되면은 전기가 통할 때 여기 심장을 쫙 지나가면서 심장을 깜짝 놀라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심장이 부르르 이렇게 떠는 것을 가느다랗게 움직인다 그래서 세동이라는 말을 쓰고, 이 가느다랗게 떨고 있는 것을 제거한다 그래서 제세동이란 말을 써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요거는 아까 패드 어디다 붙였어요? 여러분들 살에다가 붙였어요. 살에다가. 자, 얘들아. 자, 주목. 여러분들 여기 지금 여학생들이 있는데 여학생한테 이거를 해야 돼. 그런데 주변에 남자 여자들이 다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딱 까고.
네, 여자가 할 수 있으면 제일 좋아요. 남자들은 어떻게 하느냐? 남자들은 삥 둘러서 바깥쪽을 향하고 섭니다. 바깥쪽을 향하고. 왜냐하면은 옷을 벗겨야 돼.
네, 그럼 남자는 옷을 벗었을 때 여자는 봐도 되는 거예요?
네. 자, 동성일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봐도 되지만 이성일 경우에는 네, 여러분들이 이제 경찰서로 끌려갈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 도와줄 때도 지켜야 될 것들이 있는데, 자, 그런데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 내가 심폐소생술을 하고 있는데 갈비대가 부러졌어. 갈비대가 부러져서 이 갈비대가 그 사람의 폐를 찌르고 있어. 그래서 그 사람이 오히려 더 다치게 됐어. 그럼 어떤 상황이 되느냐? 나는 좋은 일로 했는데 이 사람이 다친 거야. 얘야,
오.
내가 좋은 일로 했는데 이 사람이 다친 거야. 그러면은 내가 잘못이 있을까 없을까? 네, 선생님은 이 사람을 구해주기 위해서 한 행동이었어요. 그래서 이 행동에 대해서 잘못되었을 때 선생님은 면책, 책임을 면제해 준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선한 사마리아인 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의도로 시도를 했는데 그 사람이 혹시 다쳤다?
악한 사마리아인. 사마리아인은 뭐야? 방사능.
네, 그거는 그 사람이 살리려고 하다가 나타난 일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책임을 묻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누가 다쳤다 그러면은 도와주세요. 자, 그런데 첫 번째 도와줄 때 제일 중요한 것은 나의 안전이야. 나의 안전. 지금 심폐소생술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 와서 내가 심폐소생술을 하려고 그래. 그런데 봤더니 여기에 누가 다녀? 차들이 다녀. 내가 도와주려다가 내가 차에 치여서 내가 또 2차적으로 다치고 내가 죽을 수도 있어요. 남을 도와줄 때 첫 번째 중요한 것은 바로 뭐냐면 나의 안전이야. 나의 안전. 이 사람이 다쳐서 이쪽 차가 다녀? 그러면 차 안 다닌 쪽으로 내가 와야지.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와줄 때도 요령이 필요하다. 첫 번째, 나의 안전. 두 번째, 안전하게 조치를 하면서 빨리 신고를 해야 돼요. 내가 하면서 여러분들 신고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 휴대폰에는 GPS 추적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우리나라에 다 갖춰져 있어. 그래서 119, 112 신고하면은 자동으로 사실은 추적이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자, 내가 위치를 잘 몰라. 위치를 잘 몰라. 그러면은 거기에서 위치 추적이 안 된다. 위치 알려주세요.
자, 위치 추적이 안 된다 그러면 주변에 있는 거를 알려주세요. 아, 여기 지금 판곡고등학교가 보여요. 아, 여기 판곡중학교가 보여요. 위치를 알려주세요. 혹시 위치 추적이 안 돼가지고 위치를 알려줘야 된다면. 자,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이 시골길에 가다가 심폐소생술을 하게 됐어. 시골길에서 GPS가 추적이 안 돼. 자, 그러면은 시골길에서는 매매, 매매. 자, 시골길에서는 우리가 GPS 추적이 안 될 때 뭘 하느냐? 시골길에는 전봇대가 있어요. 이 전봇대에 보면은 전봇대 주소가 있어요. 매매. 자, 전봇대 주소가 있어서 이 전봇대 얘야. 자, 이 전봇대 주소를 여러분들이 불러주면 그게 GPS랑 똑같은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위치 추적이 안 된다. 그런데 위치를 알려줘야 된다. 그러면은 가깝게 있는 전봇대를 빨리 가서 그거를 불러주면은 여러분들이 위치를 추적을 해서 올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심장 충격기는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지금 패드를 붙이고 심장 충격을 한 다음에 계속해서 그 다음에는 계속 심폐소생술 계속하는 거예요. 전기 충격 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분이 심장이 계속해서 박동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심장을 계속 1분에 100회 정도 압박을 줘가지고 강제로 혈액을 순환시켜주는 방법, 이걸 계속 해야 돼요. 혼자 한다면 너무 힘들어가지고 나중에 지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 이 사람들이 있다면 주변 사람들과 교대를 해줘야 돼요. 혼자 하면은 이거 1분에 100번 누르는 거 1분, 2분, 3분 금방 여러분들 지쳐서 못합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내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도와주고 교대할 수 있으면 교대를 하고, 그리고 빨리 의료진이 출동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일단 신고를 해서 기다리면서 도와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요거 1인당 뭐 하나씩 다 해가지고 실습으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까지 하기에는 우리가 지금 조금 어렵고, 네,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체육 시간이라든지 보건 시간 이런 시간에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조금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아까 그 문제 마지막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 자, 마지막 문제 풀어보겠습니다.